안녕하세요, YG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또 나름 관심 있게 보고 있었던 약간 그런 EV5가 요즘에 새로 이제 가격표가 나왔는데 난리도 난리가 아닙니다. 꽤 지금 뭐 게시판, 전기차 게시판 이런 데 보면은 막 거의 EV5에 대한 욕으로 도배가 됐어요.
200m 이후 신원 IC 양천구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예, 보시면은 뭐 도배가 엄청 됐고, 근데 또 거기에 또 어쨌거나 반박하는 답글도 달리면서 또 엄청난 티격태격 싸움의 세계로 댓글에서 지금 가고 있는 상태고요. 그거에 대한 말씀드려볼게요. EV5 같은 경우는 현대 기아차가 지금 현재 전기차가 그 아이오닉 6였나요? 그리고 EV9 열나 큰 애, 대빵 커서 주차하기 불편한 대빵 큰 SUV는 있고, 그 다음에 중간은 없고 그나마 그냥 약간 작다, 좀 애매하다, 그래도 잘 팔리고 있지만요.
잠시 후 신원 IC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EV3가 있잖아요. EV3가 이제 저도 사실은 처음에 그냥 전기차 살 때 EV3 살까? 그래서 정말로 진지하게 고민 대상에 넣었었던 그 가성비 좋은 차죠.
200m 이후 양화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테슬라 말고 전기차 중에서는 그래도 현기차의 전기차 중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게 EV3일 텐데, 애매한 포지션이야. 그러니까 잘 팔리지만 그래도 그거보다 조금은 더 컸으면 좋겠다. 약간 스포티지 정도 크기는 나오면서 너무 부담스럽게 지금 EV9처럼 크진 않되 조금만 더 컸, 스포티지 정도 수준까지만 커지면 좋겠다. 그러면은 살만 하겠죠. 좀 더 아쉬운 데를 긁어줄 수 있는 조금은 더 모범답안 같은 녀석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EV9, EV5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잠시 후 양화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기아차에도 알죠. 왜 없던 포지션이어서 잘 팔릴 수밖에 없는 그런 포지션이에요. 그런 크기고 그런 사이즈, 그런 그러니까 그런 보시 때문에 어쨌거나 적정 가격. 그러니까 현재 그냥 EV3보다 비싸고 EV4보다 비싸고 EV6보다 싼 EV5 이렇게 가격 포지션을 해서 팔아요.
잠시 후 서부간선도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좀 이슈가 있는 거죠. 그 이슈가 뭐냐면은 제일 큰 거는 일단 EV5가 워낙 사람들 관심이 있다 보니까 중국에서 한 2년 전부터 팔았어요. 사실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완전 새 차라기보다는 2년 전에 이미 개발돼서 열심히 팔고 있는 차인데요.
잠시 후 서부간선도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중국 시장은 워낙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중국 시장에 딱 가봤더니 물론 이제 깡통 모델이긴 하지, 깡통도 많이 들어있지만 걔는 냉장고도 들어있어요. 냉장고, 온장고 같은 거 들어있고 뭐 이런저런 옵션 다 있는 녀석이 2,900이었던 거예요. 일본에, 중국에서 팔고 있는 게. 물론 그게 배터리는 그럼 그 배터리가 지금 NCM이 아니었죠. 예, LFP 배터리긴 하지만 2000 후반대야. 그러면 이 정도면은 중국에서는 이러지만 한국에서는 그러면 배터리를 NCM으로 바꾸고 뭐 좀 더 옵션은 되게 좋았거든요. 옵션 냉장고랑 그런 거 그대로 쑥쑥쑥 들어오고 하면은 그거 잘하면은 극가성비 나올 수 있겠는데? 이거 약간 3000 초중반? 진짜 가격 설정 공격적으로 하면 3000 중반도 나오겠는데? 진짜 그래도 좀 받으면 4000 후반도 4000 초반도 나오겠지만 어쨌거나 3000 중반 하면 와 이거 EV3보다 싸잖아. 아까 물론 그렇게는 안 나오겠지만 그래도 EV3 가격으로 나올 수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 사람들이. 근데 이제 그러고 있는데 이제 기아에서 발표를 했죠. 갑자기 기아에서 EV5는 CATL의 그 NCM 배터리를 쓰겠다라고 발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개소리야 지금. 한국 지금 국산 배터리가 훨씬 좋다고 하면서 다 EV3도 국산 쓰고, 뭐 그러니까 EV 관련 모든 놈들은 다 국산 배터리 쓰고 있었죠. 근데 갑자기 EV5가 CATL의 NCL 배터리 쓴대요. 그것도 좀 얍실하게 LFP 쓰면 보조금 다 못 받으니까 보조금 다 받고서 그만큼 가격 보조금 다 받으면 이제 더 싸게 팔리면 더 잘 팔리니까 또 하필 중국제 NCM 배터리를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NCM이어서 좀 더 보조금을 다 받으려면은 LFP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NCM을 넣는데 그걸 또 싼 중국 CATL 걸 넣는데요. 그러면 일단 좀 불만 있었죠, 다들. 처음에 가격 나오기 전에는 국산 배터리 넣어야지, 뭐 누가 왜 중국산을 넣어, 이거 중국산 배터리는 사실상 중국 거고 뭐 어쩌고저쩌고 말이 많았는데, 그래도 투덜투덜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거 그럼 가성비 가격으로 나올 가능성이 올라가겠는데? 지금 중국 아무리 딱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중국에서 만들어서 파는 EV5가 2900쯤 돼. 그런데 한국에서 만들어서 인건비가 좀 올라가겠지만, 하지만 배터리를 중국산을 넣는다고 생각하잖아요. 지금 왜냐면 EV3, EV4, EV6 뿅뿅뿅 가격이 다 조금 조금씩 올라가면서 있고, 그 딱 중간에 EV5 가격이 비어있긴 하지만 걔네들은 다 지금 국산 배터리가 제일 지금 차에서 제일 중요한 비싼 부품이잖아요. 다 국산 최신 배터리를 각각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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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좋은 상태로 포지션이 그 가격인데, 갑자기 딱 중간 이빨 빠진 곳에 있는 최저점에 있는 차가 들어오는데 배터리가 중국산이에요. 그러면 한 칸 낮은 가격으로 뭐 EV3, 4 가격으로 내더라도 사람들한테 설명할 수 있잖아요. 아, 이거는 배터리가 중국산이어서 EV5랑 3랑 가격이 똑같은 건 사실 말도 안 되지만 EV5 좀 다운그레이드 버전이니까 가격이 비슷해요 라고 하면은 엄청 욕하면서도 살 사람들은 많았을 거예요. 그냥 배터리 욕하는 건 기본 사람 디폴트긴 하지만 그래도 싼 걸 넣어서 가격이 싸졌다는데 그거는 또 살 사람이 있죠. 그래서 약간 그런 기대감이 생긴 거예요. 사람들이 괜찮겠다. 그러니까 물론 욕하는 사람이 여전히 있었지만 그래도 진짜 드디어 우리나라 가성비로 나오나? 정신 차렸나 얘네도? 원래 그동안 맨날 뭐 페이스리프트 하면 가격 당연히 뭐 새로 부품 들어가면 이거만큼 올랐지만 이게 원래 없던 게 생긴 거라서 실질적으로는 가격 인상이 아니라 뭐 한 20만원 가격 인하한 거나 똑같아요. 왜냐면 기존보다 더 많은 부품 더 좋은 걸 붙였는데 그 붙인 가격을 다 받진 않았으니까 그때 가격은 올랐어요가 당연했는데, 근데 이번에 그 테슬라 주니퍼가 들어올 때 처음으로 기존 주니퍼가 뭐 안 팔린 차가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테슬라 모델 Y가 기존에도 그냥 적당히 잘 팔리는 차였는데 새로 사실상 풀 체인지급으로 뭐 그러니까 외형 다 바뀌고 내부에 뭐 통풍 시트든 뭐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돈이 더 들어갈 수밖에 없는 옵션들이 쫙쫙쫙 들어오고 뭐 싹 바뀌었는데 가격을 그대로 받아. 그러니까 사실 다들 당연히 올려받아야 돼, 올려받는 거잖아 그렇게 생각했는데 당연히 근데 그걸 그대로 받으니까 좀 놀랐었죠. 와, 이게 가능해? 가격이 해자인데? 그래서 지금도 6,000대 이상 팔리는 게 기존에 팔릴 때 그 녀석이 마진이 높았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적당히 잘 팔리는 차였는데 내외장재가 와장창 긍정적인 걸 다 바뀌었는데 동일 가격으로 모델 Y를 내니까 갑자기 가격 해자네 그러고서 지금 6,000대 매월 6,000대 이상 팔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전기차로 얘가 1등일 거고 6,000 몇백 대 팔리고 있고, 전기차로 2등인 애가 뭐 한 1,500대인가 팔린다고 본 것 같아요. EV3가 아마 2등일 거예요. 국산에서 우리나라에서 팔리는 전기차가. 그래서 독보적으로 팔리는 게 그리고 어쨌거나 가격이니까. 그래서 와, 세상에 이런 세상이 왔구나. 그리고 현기차도 지금 긴장해야 될걸. 왜냐면 모델 I 주니퍼가 뭐 5천 후반대, 물론 얘는 중국 배터리를 들어가고 점점 점점 해서 5,900, 5,299긴 한데 그래도 그 정도의 자리 잡고 있고, 글로벌 다른 기업들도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이제는 가격을 더 받지 않고 디스카운트해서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한번 승부해봤다고 하면서 싼 가격, 그러니까 외국의 가격보다 싼 가격을 들어오니까요. 외국에서 팔고 있는, 뭐 중국에서 팔고 있는 엔화 가격, 위안화 가격을 원화 환산했을 때 그 가격, 그 정도 그대로 팔거나, 지금 주니퍼 같은 그 테슬라도 중국에서 팔고 있는 그 중국 위안화 가격을 원화 환산했을 때 그거에서 크게 올리지 않는 거의 그 가격으로 팔고 있거든요. 그럼 치열한 중국 시장만큼 가격을 한국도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그러니까 다들 이러고 있는데 현기차도 정신 차렸지 않았을까. 그런 경쟁 상태를 인지한다면은 더 싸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순리대로 싸게, 배터리 싼 가격만큼은 싸게 낼 수도 있겠다. 그러면 진짜 너무 딱 필요한 그런 세그먼트거든요. 그래서 대박 나겠다고 해서 그거를 살려고 제 생각에는 팔로우 했던 사람들, 그 약간 자동차 매니아 중에서는 엄청 많았어요. 그냥 너무 필요한 차니까. 저 같은 경우도 EV3는 뭔가 애매했거든요. 근데 지금 스포티지만한 크기의 전기차가 나오면, 물론 스포티지보다 약간 작대요. 근데 전기차는 속 안 공간이 그 내연기관차도 훨씬 넓잖아요. 그러면은 스포티지만한 전기차가 나온다면은 속 안은 스포티지보다 훨씬 넓을 거고, 그 내부 활용도는 엄청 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 소렌토급이나 그 이상급의 실내 공간을 내부 줄 거라서 완전 좋죠.
200m 이후 국회의사당 방면 왼쪽 차선입니다.
겉 크기는 스포티지나 보다 약간 작아서 주차하거나 뭐하거나 편해. 근데 전기차라서 내부 공간이 효율적이라서 내부 공간은 뭐 한 칸 더 큰 소렌토급으로 좋아.
잠시 후 국회의사당 방면 왼쪽 차선입니다.
완전 thank you죠. 그러면 나도 사겠다. 예, 그런데 가격을 그냥 딱 그 쪼르륵 순서대로 EV3, EV4, EV6 사이 EV5니까 그냥 그 가격으로 딱 낸 거예요, 이번에.
300m 이후 KBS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관심 있게 보던 사람들이, 아니 지금, 그러니까 이건 지금 배터리도 훨씬 싼 걸로 넣어놓고서 장난 아니야.
잠시 후 KBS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너 지금 잘 팔릴 것 같으니까 국내 고객들을 호갱으로 아는 거냐. 너 지금 잡은 물고기라고 우리 관리 안 하니? 이건 그냥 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뒤통수 맞은 느낌? 그러니까 훨씬 싸게 팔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다 갖춰졌는데도 어차피 이건 어차피 잘 팔릴 세그먼트인 거예요. 어차피 호구들은 있는 거죠. 이걸 지금 뭐 400V 시스템, 옛날 구형 400V 시스템을 쓰고 있네. 지금 뭐 충전구가 여전히 앞에 있네. 이게 사실은 중국에서 2년 전에 나온 거라서 신차가 아닌 것도 있었네. 뭐 그런 느낌들. 배터리가 이거 중국산인 만큼 더 싸야 되네. 이런 모든 거를, 그리고 중국에서의 가격은 2000 후반대였네. 이거를 다 팔로우하고 오는 사람들보다 그냥 모르고 EV5 새로 나왔네, 예쁘네, 옵션 좋네, 가격은 그냥 딱 저쪽 사이에 있네, 중국산 배터리? 근데 뭐 현기차가 보증해주면 어떻게 되겠지? 뭐 똑같은 거 아니야? 뭐 달라지나? 뭐, 중국산 배터리 좀 많이 팔리는데? 뭐 이런 느낌. 근데 물론 중국산 배터리 중에서도 되게 구형 배터리를 이번에 또 쓴다라고 해요. 그래서 옛날에 계약돼서 사주기로 한 물량이 소화가 안 돼서 그거를 EV5에 넣어서 그냥 옛 물량을 소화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있는데, 어쩌거나 그런 부분들이 걸리니까 얄미운 거죠. 아, 이거 지금 잘 팔릴 것 같으니까 호갱들, 그러니까 기존에 이걸 진성 고객들, 이 차를 처음부터 팔로우 해오고 이런 진상 고객들은 그냥 포기.
200m 이후 여의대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너네 몰라. 너네 말고 그냥 잘 모르는 순진한 다수. 어차피 나오고 나면 넙죽 사버릴 그 다수를 난 포지셔닝 할 건데 라는 그런 느낌이 너무 나오니까 다들 지금 경쟁하느라고 가격 경쟁 싸게 하나 난리 났는데 지금 기아 현대만 지금 지 나와버리라고 그냥 싸게 충분히 싸게 팔 수 있는 거를 다 받아? 기분 나쁘다. 나 관리 약간 배려, 그러니까 지금 잡은 물고기? 약간 그런 느낌인 거잖아요. 이미 뭐 잡은 거니까 얘한테는 해줄 거 없고 뭐 그런 느낌으로 파니까 기분이 나빠서, 그러니까 나쁠만해요. 저 같아도 저 기분 나쁘죠. 원래 그 상대적 박탈감이 더 기분 나쁜 거잖아요. 그래서 다 모든 나라들이 다 자동차 메이커들이 중국에 팔 때도 중국 시장의 그런 경쟁력, 치열한 경쟁을 아니까 최대한 싼 가격에 고객들한테 좋은 가격으로 팔려고 하고, 한국에 요즘에 들어온 차들도 뭐 옛날 EX30 저 살려고 했을 때도 글로벌 파는 그 가격보다 원화 환산했을 때 가격보다 더 싼 가격에 팔아요. 막 그런 느낌의 접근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 테슬라도 처음에 환율 열나 높을 때 팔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때 환율이었으면은 웬만한 다른 나라에 파는 테슬라 그 주니퍼 가격보다 원화 가격이 더 쌌어요. 그 정도로 와 공격적이긴 하다 진짜 그런 느낌으로 다들 치열한데 현기차는 뭐 여기 내 나와버리니까 그냥 비싸게, 그러니까 그냥 다 받아야지 하니까 지금 어쨌거나 좀 진성 고객이라 그래도 애정을 갖고 팔로우를 했던 그런 소수, 저도 소수긴 하죠. 그런 소수들이 뒤통수를 맞았다 생각해서 엄청 지금 열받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적극적으로 못 사게 말려버려야지라고 생각할 정도로 지금 약간 그들 쪽에서는 화가 나 있다. 근데 저 같아도 화났겠다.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전기차 게시판 이런 데 보면은 난리가 아닐 거예요. 그런데 그게 그런 말이다. 좀 기분 나쁘다. 현기차는 여전히 한국 시장을 뭐 호구로 알고 있는 것 같다.
잠시 후 여의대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기분 나쁘다가 이제 그런 사람들이 엄청 화를 내게 된 그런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근데 이제 잘 모르겠어요. 그 EV9 같은 경우는 그 가격 비싸게 했다가 너무 안 팔려가지고 막 그때 2천만 원인가 싸게 팔았나? 잠시 뭐 그런 식으로 엄청난 할인했잖아요.
200m 이후 여의대로 2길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산 사람들은 바보 됐죠. 기존에 정가에 샀는데 엄청 싸게 팔아버린 중고차값 폭락하니까요. 근데 EV5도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EV5도 이번에는 이런 중국 가격부터 이런 과거부터 상황을 follow up 했던 그런 약간 매니아층이, 매니아라고 하기에는 그래도 좀 많아요.
잠시 후 여의대로 2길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이제 또 유튜브나 이런 그런 소규모 그런 방송 시스템 같은 걸 통해서도 이런 상황들이 알려지고 있고, 뭐 게시판 같은 건 네이버 카페나 이런 전기차 카페도 많이 가입하잖아요. 거기는 너무 대놓고 이런 게 써 있어서 생각보다는 이 상황을 다 대중들이 많이 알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그래도 너무 필요한 포지션에 차여서 그래도 EV9 때만큼 하나도 안 팔려서 완전 다시 디스카운트 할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사는 저희가 생각하기엔 호구 같은 사람들이 있을 거라서 그냥 기분 나쁘지만 대규모 디스카운트까지 안 하지 않을까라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죠. 약간 뭔가 정의 구현 차원에서는 디스카운트 왕창 할 만큼 진짜 야 이거 뒤통수 현대기아가 국민들을 약간 호구로 생각하니까 국민들이 다 협심해서 안 사줘서 걔네가 반성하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면 저 정말 좋을 것 같고 속 시원한 사이다 할 것 같은데 그렇게 안 될 것 같은 게 되게 좀 씁쓸해요. 왜냐면 진짜 너무 간지러운 곳을 긁어주는 딱 그 정도 포지션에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요. 그래서 좀 아쉬운데 또 제가 제 말이 반대로 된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재수 없는 스타일이어서 제가 운이 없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했으니까 또 정의 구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